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대피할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미사일 경보에 고백한 남자.
헐사이렌 모임. 개무서워.
수희야, 전쟁 날 것 같아서 한마디만 할게. 나 너 좋아해. 너랑 죽기 전에 한 번만 하고 싶어. 대리밀차 앞으로 와줘. 내가 너 지켜줄게. 나랑 같이 도망가자.
혜지야, 지금 밖에 뭔가 일어난 것 같은데 이렇게 된 거 그냥 말할게. 나 너 좋아해.
아, 죄송합니다. 오발령이었습니다.
아니 사실 농담이고 크크. 학교에서 보자 크크. 만우절 때 못한 거 지금 한 거야 크크크.
응, 그래.
사실 오발령이었음 크크. 수희야 크크.
전쟁 속에서도 피어나는 성욕.
죽기 전에 한 번만 보고 싶어 라고 적었다면
서울시랑 나랑 기획한 기습 만우절 크크.
일 사라졌는데 대답 없네.
아, 평범하게 고백해도 안 되는구나 키읔.
슈발, 이건 서울시에서 재난지원금 지급해라.
오늘자 재난 문자 제일 좆된 사람 크크.
막붕이 슈발 좆됐다. 아까 재난문자 보고 바로 길거리 나가서 여자들 저탱이랑 빵댕이 만지고 튀었음. 한 삼십 분 있다가 오발령이라길래 집 들어와서 샤워하고 이십 분 정도 지났나? 쨌든 좀 쉬고 있는데 짭새 새끼가 우리 집에 벨 춘내 누르더라. 그리고 잡혀옴 어카냐.
오늘자 재난 문자 최대 수혜자.
슈발 나 죽는 줄 알고 엄마 들쳐업고 지하철역 옴.
그 사이에 역까지 달려갔어? 대단하다.
그냥 너무 놀라서 당장 진짜로 전쟁 나는 줄 알았음. 엄마만 감동함 슈발 크크크크크.
대단하네.
이놈이 승자다.
생존 갤러리 레전드 크크. 평소에 지진, 화재, 아포칼립스 사태에 대비해 식량, 서바이벌 도구 등등 사모으는 갤러리임 크크크크.
불세팅 대기 중이었는데 아쉽. 불세팅 한 김에 찍은 컨셉샷.
원피스 갤러리.
뭐야, 그냥 내가 속은 것뿐인가? 난 나라에 큰일이 난 줄 알고.
공익 갤러리.
오늘 아침에 경보 울리자마자 한 일. 아침으로 먹으려고 전날에 남긴 피자 빨리 데펴서 입에 와구와구 넣음. 먹기 전에 대피하랄까봐.
블루 아카이브 갤러리.
누르면 서울 전체에 사이렌 울리는 버튼. 이거 어케 참음 리얼. 누르면 서울 모든 휴대폰 울리게 하는 버튼. 이것도 어케 참음 리얼.
이번 미사일 경보 오발령이 리얼 웃긴 게 문자는 사십이 분에 옴. 근데 경보는 삼십이 분에 옴. 만약 그게 미사일 맞으면 문자 보고 창밖 봤을 때 이럴 뻔함.
경계경보를 보고 편의점을 턴 디씨.
야, 이 개새끼들아.
경보 이십 분 전 디씨에 올라온 글.
오늘 전역하는 날인데 잠이 안 오네. 머리만 아프고 잠이 안 오네. 칠 년 복무하고 이제 전역하는데 마음이 묘하다. 처음 간 부서에서 직장 내 괴롭힘 당하고 인사부조리 때문에 화병 나서 정신과도 다녀보고 옆자리랑 썸 탔는데 나중에 보니 집안 좋은 자제분 소개받아서 그때부터 모르는 척하고 당시에 집안이 어렵기도 했고 또 군인이 되고 싶었기에 임관한 건데 장기 안 한 거 나이 서른 먹고 다시 사회로 나오는 거는 정말 일절의 후회도 없는데 그냥 주변의 것들이 참 사람을 피폐하게 만드는 것 같다. 같이 전역하지만 좋은 기업 취업하고 결혼하는 동기, 벌써 애 둘 뛰어다니는 동기, 다들 직장에 안정적으로 안착한 친구들, 부모님도 친구도 동기들도 버티느라 고생했고 그동안 봐온 너라면 뭐든지 해낼 거다라고 해주시는데 오히려 그런 기대가 부담스러운 그런 마음이야. 주변 사람들한텐 괜찮고 밝은 모습만 보여주고 싶어서 말 못하는 것들 그냥 잠도 안 오고 새벽이라 싸질러봄 크크 죄송. 다들 출근 잘해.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자네 저녁은 보리다.
주마등 스쳐 건너 크크크.
크크크 진짜 공황 왔겠다.
갑자기 재평가 되기 시작한 짤.
아, 공습경보! 공습경보! 아, 아, 아.
어지러운 에타 비밀 게시판.
같이 대피소 갈 여자? 있어? 전투식량 다수 구비 중.
혹시 불침번 필요한 여자 있어? 쪽지 줘.
경계 경보로 무서운 여자 있어? 내가 지켜줄게.
아, 왜 오경보 문자 보내냐고. 휴강강 날아갔어, 유.
경보 와중에 등장한 강태공들.
서울 이십육 역 경계 경보 무서워요.
서울 이십일 역 경계 경보 무서워요. 우.
서울 이십이 역 경계경보 무서워요. 우.
서울 십칠 역 경계경보 무서워요. 유유.
네이버 터져가지고 전쟁 난 줄 알았네. 슈발. 경보 울리자마자 네이버 터져가지고 네이버 미사일 요격당한 줄 알았다.
리얼 크크.
공무원으로서 이번 재난문자는 정상적인 거임. 휴전국인데 한 번씩 경각심을 일깨워줘야지.
잉, 내가 곽티슈로 가득 찼나?
크크 잠 다 깼다 이것들아. 아우 핸드폰 세 개 써서 세 개 다 경보네 크크.
또 다른 미래.
야, 그때 미사일 오발령 사건 기억나냐?
닥치고 물자나 찾아.
지하실로 대피했는데 뭔 일이냐? 아차차 그건 출근이었다.
지상은 초토화됐고 이제 지하도시 건설을 시작한다.
공습경보 사과 기자회견.
なんでこんなことするんだ。なんでってそりゃ面白いからだろ。
출근충들 허둥대는 게 재밌어서 눌러봤대.
정상으로 돌아왔어. 서울도 원래대로야. 다행이다. 나 미사일을 막아낸 거구나. 아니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국민 여러분, 방금 경보는 오발령이었습니다. 아침잠을 방해해서 죄송합니다. 더 혼내주세요. 후후.
유형별 대응 의심형.
진짜였으면 이미 저승에서 재난문자 듣고 있을 시간임.
문자 안 읽냐? 대피 준비하라니까 대피를 하면 어떻게 함?
누가 경계경보미냐?
민첩형.
대피 준비 진짜 함. 그 짧은 시간에 은돌이 어쩔지 심각하게 고민. 결국 사료 듬뿍 떠주는 걸로 결정하고 물까지 준비 다함. 별일 아니라니 다행이네요. 다들 놀랬을 텐데 좋은 하루 보내요.
아니 왜 은돌이 버리는 거야 크크크.
경보 문자 평소에 못 보던 거길래 생수 한 팩 들고 삼 분 만에 시동 걸고 강동 쪽으로 튀었는데 집에 언제 돌아감?
전투형.
호들갑 떨지마 이놈들아. 전쟁한다. 만일 난다 해도 니들은 집에서 화장이나 해. 나머지는 대한민국 군인 오빠한테 맡기고 집에서 발 뻗고 편히 자.
나 예비군 사 년 차인데 북한 때문에 군복 꺼냄 크크. 니네 다 죽었어. 나 총디게 잘 쏨 돌격해줄게 덤벼.
대기하고 있습니다. 불러만 주십시오. 충성. 언제든지 전투할 준비되어 있다. 북한 새끼들 덤벼라. 최소한 일당백은 하고 뒤질 거다. 백킬 영대 각이다.
조카 준비됐어. 나 예비군 끝났는데 지원해서라도 찢어 죽이러 간다. 진심으로.
나도 군복 꺼냈다 시발. 조국이 부르면 달려간다. 남조선 인민들 걱정 말라우.
적응형. 부산에 물들어버린 외국인.
롯데 서튼 감독은 잘 때 핸드폰을 무음으로 해놓고 잔다. 호텔에서도 소리가 나고 핸드폰 비상 알람이 울렸겠다. 한글로 문자가 와서 번역기를 돌려봤더니 서울을 탈출하라더라. 세계 삼 차 대전이 시작인가 생각했지만 다시 잤다고 웃으며 말했다.
경보 울리자마자 다들 뭐했음? 난 잠결에 잭나이프 챙기고 다시 잠들. 음식이나 마실 건 무기 있으면 어케든 해결될 거라 생각하고 다시 딥 슬립했다. 다들 뭐 어케 했음? 많이 놀랐으려나. 난 잠결에 잭나이프 케이스 주섬주섬 찾아서 품에 안고 잔 기억밖에 없다.
문자 확인하고 경계 경보길래 아 공습경보 아닌데 샤워할까 말까 이러고 있었음. 안전불감증인가.
경험자. 아침에 우크라이나인 여자가 아파트 돌면서 옷 빨리 챙겨 입고 여권, 신분증, 돈, 물, 생리용품 빨리 챙겨서 나오라고 했다고 함. 그러다가 이게 인공위성이고 잘못된 경보인 걸 알게 되고 나서 패닉과 공황장애가 엄청 와서 울음 터졌다고 함. 우리 같은 전쟁을 직접 겪지 않았던 사람들에겐 그냥 짜증나는 아침의 돌발 상황이었겠지만 누군가에겐 전쟁의 공포로 다가왔을 때.
지방 사람들.
무슨 일 있었음?
어리둥절 머선 일이고.
어리둥절 뭔 일인겨?
지방 안 울림.
이래서 인서울 인서울 하는구만.
같이 살자주.
다음도 볼 거지?